YESDEX가 또 한 번 해냅니다. 역대급 최대 규모, 유효 바이어 수 최대, 가성비 최고의 박람회이자 대한민국 치의학 및 치과의료 시술의 바로미터, 모든 치과인들의 비즈니스 축제 이천십팔 YESDEX DAEGU, 거부할 수 없는 유혹이 시작됩니다. 세계를 읽고 트렌드를 읽는 이천십팔 YESDEX. 오백오십 부스 이상의 치과 기자재 업체가 참가해 최첨단 치과 기자재를 전시, 치과계의 최신 트렌드를 제시합니다. 치과인들에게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이공일팔 YESDEX. 치과 분야 최고 권위자들의 학술 강연과 참가자의 참여도를 높인 국제 치과 학술대회, 세계적인 기업들의 최신 기술 및 정보를 공유하는 치과 기자재 전시회, 그리고 환영 리셉션과 관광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마련한 치과인들의 즐거운 축제. 해가 거듭될수록 글로벌 수준으로 성장하는 YESDEX. 특히 이번 이천십팔 년에는 YESDEX 참가업체만 등록 가능한 온라인 쇼핑몰 구축, 행사 전부터 회원과 참여업체 간의 긴밀한 커뮤니케이션 기회를 마련해 한층 효율적이고 내실을 높인 비즈니스 축제로 거듭납니다.
안녕하십니까. YESDEX 이공일팔 조직위원장 이기호입니다. 거부할 수 없는 유혹이란 슬로건 아래 다양한 학술 프로그램과 전시장 내 hands-on 실습실, 다양한 취미 부스 등 회원 여러분들이 즐길 거리를 많이 준비하였으며, 특히 치과판 블랙 프라이데이 온라인 쇼핑몰인 예스몰을 운영하여 업체와 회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비즈니스의 장을 마련할 것입니다. 다가오는 가을, 거부할 수 없는 유혹으로 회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대학교 치과 보존과 교실의 진명국입니다. 이번 YESDEX 강연은 제가 치아 재식술을 할 것인가 혹은 재근관 치료를 할 것인가에 대한 그 선택 기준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예스덱스를 찾아주신 많은 치과 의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치과 의사분들께서 궁금해 여기시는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깊이 있는 토론과 논의를 함으로써 좀 더 임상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치과병원 허성주입니다. 아, 저희들이 천구백팔십 년도에 임플란트 치료를 하면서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임플란트 치료의 교합, 둘째로 페리임플란트 치료의 예방 및 처치, 셋째로 internal external connection에 대한 선택 및 케이스 선택, 네 번째로 융합 국소의치, 국-, 임플란트를 이용하여서 국소의치 지대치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아주 재밌는 강의가 진행될 겁니다. 여러분, 예스덱스에 오셔서 새로운 치료 기술과 정보를 공유하시길 기대합니다. 여러분, 예스덱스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용현입니다. 요즘 힘든 치과계 현실 속에서 여러분들 모두 힘드시죠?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시고요. 이번 예스덱스에 오시는 모든 원장님들에게 저는 이번에 환자별 유형에 따라서 그 환자들에서 어떻게 대응하고 처리할까, 그렇게 함으로써 환-, 의사들이 받을 수 있는 스트레스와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강의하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의 참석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학술대회에서 고정성 보철 임상역경 극복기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맡은 보철학 전공 성무경입니다. 대개 학술대회에서 연자에게 강의 제목 정도를 보내주는데 이번에는 강의 제목뿐 아니라 강의 내용에 꼭 포함되어야 될 내용을 네 가지 정도 자세히 써서 보내주셨습니다. 그것은 아마 참가하시는 치과의사분들께 좀 더 좋은 강의를 마련하고자 하는 이천십팔 대구 YESDEX 조직위원분들 노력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오시는 여러분들께 임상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내용을 발표하고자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십일월 십일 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치과의사회 회장 최문철입니다. 영남 치과인의 최고의 축제인 이천십팔 예스덱스가 십일월 십일과 십일일 양일간 대구에서 개최됩니다. 이천십팔 예스덱스는 국내외 최고 연자들의 학술 강연과 역대 최고로 많은 참여 업체를 목표로 준비하고 있으며 오백오십 개 부스의 기자재 업체와 만 명 이상의 치과인이 참여하는 영남권 최대의 축제 이천십팔 대구 예스덱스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치과인이라면 yes, yes, YESDEX! 이천십팔 YESDEX DAEGU.